반갑습니다. 중국의 마인크래프트는 비싸게 샀는데 포지를 못 써가지고 골치 아프신 분들, 한 번쯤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포지를 다운받아서 설치해보고 싶으신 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아주 쉽게 공식 홈페이지를 이용한 포지 다운하고 설치를 아주 쉽게 설명해줄 팔라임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프리루트님이 만드신 간편 설치기 이용해서 설치하는 영상을 올려보니까 한 200분 정도 잘 되고 한 20명 정도 잘 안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안 돼가지고 욕하는 댓글 달고 제가 차단하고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마인크래프트 지우는 거랑 다시 설치하는 방법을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포지만 지우고 깔고 하면은 좋은데 포지 지우는 방법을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리고 전부 지우고 새로 설치하는 게 더 확실한 방법이기도 해요. 마크 지우는 거 아주 쉽습니다. 일단 켜져 있는 마크를 꺼주고요. 컨트롤하고 Alt 사이에 윈도우 로고가 그려져 있는 윈도우 키가 있거든요. 이거 비슷하게 그려져 있는 거 있어요. 그거하고 R키, 윈도우 키 더하기 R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생긴 녀석이 나와요. 요거에다가 퍼센트 app data 퍼센트를 제가 영상 설명에 넣어 놓을 테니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세요. 아니, 똑같이 써도 돼요. 그런 다음에 확인 누르면 이런 창이 나오고 점 마인크래프트라고 써있는 폴더가 마인크래프트가 깔린 폴더예요. 보통 가장 위에 있을 거예요. 이걸 쓰레기통에 넣고 쓰레기통을 비우면 마인크래프트가 지워진 겁니다. 근데 원래 포지 쓰셨던 분들은 resource pack이나 mod 같은 거 잘 살려두세요. 다시 다운받기 귀찮잖아요. 이제 다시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설치하려면은 마인크래프트 홈페이지 가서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아닙니다. 그냥 마인크래프트 켜주면은 로그인이 뜨고 이 오른쪽 위에 3선 있잖아요. 이거 누르고 실행 설정, 추가하기, 그리고 원하는 자기가 하고 싶은 버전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1.12.2 좋아하니까 이거 하도록 할게요. 저장을 한 다음에 소식 누르고, 그리고 방금 전에 추가했던 버전 있죠? 1.12.2 이거 누른 다음에 플레이를 누르면은 설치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조금 걸립니다.
다 됐다. 다 되면 한번 켜지죠? 이거 언어 설정만 해줄까요? 요 맨 왼쪽에 지구를 그린 건지 뭔지, 이렇게 그려진 거에서 좀 내리다 보면은 여기 한국어 있네요. 이제 마인크래프트 종료를 해주고, 아까 그 폴더 있잖아요. 윈도우 R키 누르고 여기서 아까 썼던 거 그대로 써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고 보면은 여기 맨 위에 마인크래프트 폴더가 다시 생겼거든요. 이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줘요. 그 이유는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마인크래프트 포지를 다운받으러 가볼까요? 녹색 창 많이 쓰시니까 이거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마인크래프트 포지를 검색을 해줍니다. 이것도 굳이 쓸 필요 없어요. 제가 영상 설명에다가 써놓을게요. 그냥 붙여넣기 하세요. 그리고 보면은 블로그 쭉 있고 웹사이트 쭉 있는데, 이 웹사이트에서 맨 위에 영어로 뭐라고 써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포지 홈페이지예요. 이거를 들어가면은 영어로 이것저것 써있는데 몰라도 대충 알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왼쪽에 쭉 보면은 이 숫자들이 의미하는 거는 버전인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윈도우 로고잖아요. 윈도우 로고고, 이 두 가지만 알면 돼요, 진짜. <laughs> 정말 영어를 몰라도 알기 쉽게끔 제작자분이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는 방금 전에 1.12.2 설치했으니까 여기 제가 원하는 버전 그대로 나와 있네요. 1.8.9 같은 경우에는 여기 1.8 누르면은 여기 밑에 1.8.9 나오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방금 전에 1.12.2 깔았으니까 여기 가서 설치하도록 할게요. 이거 윈도우 로고 그려져 있는 거 이거 눌러가지고 설치하면 되는데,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차이 모르겠죠. 별거 없어요, 사실은. 오른쪽에 있는 거는 추천합니다. 추천하는 거고, 이거는 최근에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포지를 설치해도 잘 안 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거 설치하는 게 좋아요. 광고 조금 보다가 요 오른쪽 위에 보면은 광고 넘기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넘겨주면은 다운로드가 시작되고, 또 실패할 걸 대비해가지고 뒤로 가기 클릭해주면 됩니다.
다 받았네 벌써? 자, 여기서 바로 실행해도 되고 폴더 가서 다운로드해서 이렇게 받은 거 설치하셔도 되고요. 좀 크게 보여드릴까? 됐다. 여기 이게 방금 전에 받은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하게 생겼을 거예요. 조금만 해도 요 모루 모양은 그대로 있을 거예요. 요 모양은 그대로 있을 거예요. 자, 클릭을 해주고 실행을 해주면은 이렇게 세 가지 메뉴가 나오거든요. 근데 맨 위에 거 해주면 돼요. 원래 맨 위에 걸로 돼 있으니까 확인만 눌러줘도 되고요. 원래 포지 설치하기 전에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켰다 꺼야 되거든요. 근데 아까 마인크래프트 한번 설치하면서 켜졌잖아요. 그래가지고 굳이 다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저런 얘기를 써있는데 별 내용 없습니다. 그냥 설치가 완료됐다는 거고. 자, 이제 바탕화면에서 마인크래프트 실행기를 누르면은 뭔가 하나 또 생겨요. 포지, FORG, 이거 하나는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FORG, 이게 포지라는 뜻입니다. 이거를 선택한 다음에 시작을 하면은 일거리가 좀 남았나? 뭔가 일하고서 바로 실행이 돼요. 어떤 분들은 포지 설치를 해도 여기 화살표 눌렀을 때 포지 실행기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오른쪽 위에 3선 있잖아요. 이거 누르고 실행 설정 누르고 추가하기, 그 다음에 버전을 선택해 주는데 저희 집은 항상 포지 실행기가 아래쪽에 있더라고요. 포지가 깔린 버전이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버전하고 1.8.9로 했거든요. 1.8.9 포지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 누르고 저장, 소식, 그 다음에 다시 화살표 누른 다음에 포지 실행기 눌러서 실행을 하면 돼요. 아까 처음에 마크 실행할 때하고 화면이 좀 다르죠. 그리고 이렇게 실행이 된 다음에 포지가 설치가 됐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럼 왼쪽 아래에 뭐라고 뭐라고 써있는데 여기 이 중에 포지라고 써있는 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게 포지라고만 써있으면은 포지가 설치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 포지 쓰셨던 분들은 게임 종료 누르고 아까 윈도우 키하고 R키 누르면은 아까 썼던 거 그대로 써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확인 누르고 들어가서 마인크래프트 폴더에다가 저처럼 resource pack 넣을 거면은 resource pack 넣고, mod 폴더 있죠. 여기다 mod 옵티파인이나 포켓몬스터, 무슨 mod 있지? mod를 제가 거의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저런 mod들 집어넣고서 쓰시면 됩니다. 옵티파인은 제가 저번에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그대로 따라하시면 돼요. 오른쪽 위 느낌표 누르시면은 옵티파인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안 되시는 분들, 요 실행기에 포지라고 써있는 걸로 실행을 했는데도 마인크래프트 게임하면 왼쪽 아래에 포지라는 말이 안 써있는 분들, 아니면은 실행도 안 되는 분들, 자, 이제 그분들 시간입니다. 자, 잘 되시는 분들은 이제 좋아요 누르고 나가시면 돼요. 자, 안 되시는 분들은 마인크래프트 폴더를 지워줘야 돼요. 이제는 안 알려줘도 되지 않나요? 윈도우키 R 누르고 확인 누르면은 이 폴더를 지워주고, 자, 지우고 다시 설치하라고 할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아닙니다. 이거 아까 살려놨잖아요. 이 폴더 한번 설치해놓고서 폴더 옆에다 옮겨놓으라 그랬죠. 자, 이 폴더를 복사하기. 복사하기 안 보여, 창에. 자, 복사하기 여기다 붙여넣기를 해줘요. 그리고 아까 포지 홈페이지 안 껐죠? 포지 홈페이지에 가서 이번엔 왼쪽에 있는 거를 다운받아줘요. 광고가 안 뜨네요, 이번에는. 운이 좋았나? 자, 그래도 오른쪽 위에 넘겨주고 다시 안 될 때를 대비해서 뒤로 가기 눌러줘요. 이번에는 익스플로러 쓰시는 분들 예로 들어볼까? 이번에도 광고 안 나오네? 다운받을 때 저장하고 실행 있잖아요. 이 실행 눌러가지고 그냥 바로 열어줘도 돼요. 게시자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시겠습니까? 네, 믿습니다. 실행합니다. 자, 다시 포지 설치를 해줘요. 포지 설치하는 거 간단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냥 홈페이지에서 다운받고 그냥 설치해주면 돼요. 안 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죠. 자, 뒤로 가기. 여기도 뒤로 가기 한 다음에 안 될 때를 대비해서 뒤로 가기 해줘요. 자, 아까 봤던 거 그대로 나오죠? 설치에 성공했습니다. 이런 말이라고 했고. 자, 이제 다시 아까처럼 하면 돼요. 여기 오른쪽에 화살표 누르고서 여기 포지 한 다음에 플레이 눌러주면은 요런 화면이 나오면 아마 대충 성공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아까랑 다른 거 설치해도 포지 깔렸나 안 깔렸나 확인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 왼쪽 아래 보면은 FORG 요 부분, 요 단어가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자, 이제 그래도 안 되시는 분들, 자, 지워주세요. <laughs> 지우고서 아까 살려놨던 마인크래프트 폴더 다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자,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한번 켜줘야죠. 자, 이름 없는 설정. 이름 없는 설정 위에 제목보다는 내가 원하는 버전. 자, 켜지면 한번 꺼주고, 자, 마인크래프트 포지 홈페이지 다시 가줍니다. 자, 오른쪽도 해보고 왼쪽도 해봤잖아요. 그러면 밑에 스크롤을 내려보면은 더하기가 있어요. 요 더하기를 누르면은 밑에 쭉 나오는데 이게 전부 다 마인크래프트 1.1, 2.2를 위해서 만든 포지들입니다. 왜 이렇게 많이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저 이거 볼 때마다 그냥 생활의 달인밖에 생각이 안 나요. 포지의 달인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만들었다 이런 느낌은 드는데 그것 때문은 아닐 거예요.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는 잘 아시는 분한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이 중에 뭐를 눌러서 다운받아야 되냐면은 이 윈도우 로고 있잖아요. 윈도우 10 로고네요. 위에도 윈도우 10 로고구나. 자, 이거 조금 맨 위에서 한 5번째쯤? 한 요쯤에 있는 거 다운받아 보도록 하죠. 자, 광고 나오고 오른쪽 위에 몇 초 있다 넘길 수 있는지 다운받을 수 있는지라고 해야 되나? 자, <laughs> 이거를 눌러주고 다운받아주고 다시 뒤로 가기. 자, 설치해줍니다. 다시.
설마 지웠다 까는데 여기까지 해줘야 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웬만하면 위에 두 개 있잖아요. 처음에 딱 나왔는데 요거 오른쪽에 있는 거 먼저 설치하고 왼쪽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설치해보고 하라고 했잖아요. 요 두 개 정도면 웬만하면 다 될 것 같아요. 특히 지웠다가 까시는 분들, 진짜 이분들은 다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안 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 설치 완료됐네요. 자, 다시 실행. 포지 선택해줘야죠. 오른쪽에 포지가 조금 예전 걸 받아가지고 새로운 포지 버전이 사용 가능합니다 나오는데, 꼭 새로운 포지 쓴다고 더 좋고 이런 건 잘 모르겠더라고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왼쪽에 포지 설치 잘 됐나. 자, FORG 이게 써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이게 나와 있으면은 설치가 잘 된 거겠죠. 자, 그래도 안 되시는 분들, 그래도 안 되시는 분들 따로 보여주지 않을게요. 더하기 누르고 요것보다 아까 다섯 번째였죠. 둘, 넷, 다섯. 자, 다섯 번째보다 좀 더 밑에 거, 이것도 안 되면은 좀 더 밑에 거, 안 되면은 좀 더 밑에 거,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보시면서 되는 거 쓰면 돼요. 근데 진짜 이래도 이거 다 해봤는데 안 되면은 그냥 싫어요 누르세요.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진짜 제가 패배를 인정할게요. 댓글에다가 팔라임 이겼다 쓰고서 그냥 싫어요 누르시면 돼요. 이건 진짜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포지를 한번 써볼까요? 네, 지금까지 포켓몬스터 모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다운받아가지고 써볼게요. 자, 모드 이거 같은데? 포켓몬 리포지드 모드. 자, 이거를 바로 다운받을 수 있게 해놓으셨겠지? 수동 설치 다운로드. 한글 있네요. 자, 이거 다운받고, 이거 맞나? <laughs> 자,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다운받고서 다운로드 폴더 가서 어디 갔냐? JAR 여기 있다. 요거를 복사하고 아까 그 마인크래프트 폴더 마인크래프트 모드 여기 MODS라고 써있거든요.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집어넣고서 마인크래프트를 실행을 해주면은 아마 되겠죠? 야, 되나 가보자. 새로운 세계 만들기, 서바이벌. 자, 만들면 되겠지? 오, 됐다. 포켓몬 모드 픽셀몬 선정해주세요. 처음에 같이 다닐 애 고르는 건가봐요. 나는 내가 좋아하는 파이리. 파이리 진화하면 엄청 세지잖아요. 자, 가자 싸우러. 오잉 유, 야 뭐야 왜 야, 레벨 31인데 얘. 가자, 일단 도망가자. <laughs> 야, 이게 나 방금 전에 생겨났단 말이야. 아, 진짜 너무하네. 일단대로 떨어져. 아. 자, 아무튼 잘 되는 것 같아요. 좀 기분은 안 좋긴 한데. 자, 모드 어떻게 설치하는지 잘 보셨죠? 아, 근데 이거 처음에 안 죽었으면은 좀 재밌게 썼을 것 같은데. 에이, 레벨 1짜리다. 잘 됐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쥐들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어떻게 싸운 거지, 근데? 아, 얘가 도망가고 있는 건가? 여기 옆에 검은색 그림자 나오는 거 보니까 같이 싸울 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나 너랑 싸우고 싶어. 한 번은 이기고서 꺼야 될 거 아니에요. 어? 파일인데, 우리 귀여운 파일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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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 안 싸우네? 레벨 레벨 몇 짜리? 얘네들 형님들 같은데? 22 형님. 35. 어휴, 혓바닥이 멋지십니다. 자, 도망가죠. 아, 얘도 레벨 높아요. 내 피가 없어가지고 레벨 1이나 2짜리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오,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휴, 어깨 부딪힐 뻔했어. 이거는 아이템 같지 않아요? 이거는 아이템 같은데? 오, 뭐 나왔다. 이게 뭐야? 열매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어디 갔어? 아, 뭐야. 이제 겨우 만만한 상대 만났는데. 자, 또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아, 근데 왜 공격이 안 되지? 파일이 지금 아픈가? 자, 아무튼 모드 적용되는 거 잘 보셨죠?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하면서 진짜 안 되는 분 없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그렇게까지 어렵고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다음 영상은 버전 2개 쓰면서 중간에 충돌 안 일어나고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얘랑 싸우고. 파일이 기절이구나. <laughs> 기절이어가지고 못 싸우는 거였구나. 여기 마을도 있네. 얘 포켓몬 센터 아니에요 혹시? 왠지 그런 느낌인데? 어? 뭐야? 왜 사람이야? 왜 싱글인데? 어? 그리고 나 한글인데 왜 영어로 나와? <laughs> 자, 진짜 마지막으로 포지 진짜 안 되는 사람 없기를 바랄게요. 자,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모두 안녕!